2020년 9월 10일 새벽 설교입니다. 오늘 본문은 사도행전 10장 1절에서 48절입니다. 본문 읽기는 1절에서 8절까지만 읽도록 하겠습니다. 가이사랴에 고넬료라 하는 사람이 있으니 이달리아 부대라 하는 군대의 백부장이라. 그가 경건하여 온 집안과 더불어 하나님을 경외하며 백성을 많이 구제하고 하나님께 항상 기도하더니 하루는 제9시쯤에 되어 환상 중에 밝히 보매 하나님의 사자가 들어와 이르되 고넬료야 하니 고넬료가 주목하여 보고 두려워 이르되 주여 무슨 일이니까? 천사가 이르되 네 기도와 구제가 하나님 앞에 상달되어 기억하신 바 되었으니 네가 지금 사람들을 욥바에 보내어 베드로라 하는 시몬을 청하라. 그는 무두장이 시몬의 집에 유숙하니 그 집은 해변에 있다 하더라. 마침 말하던 천사가 떠나매 고넬료가 집안 하인 둘을 부하 가운데 경건한 사람 하나를 불러 이 일을 다 이루고 욥바로 보내니라. 아멘. 오늘 본문 말씀은 베드로를 통하여 로마의 백부장 고넬료를 구원하시는 말씀입니다. 고넬료는 로마의 백부장으로서 유대를 다스린 장교이며 이방인이었습니다. 그런데 그는 하나님을 경외하며 어려운 이들을 많이 도우며 기도하는 사람이었습니다. 특별히 고넬료는 시간을 정해놓고 늘 기도하는 사람이었다고 본문은 말합니다. 그런 그에게 하나님의 사자는 욥바로 사람을 보내어 시몬 베드로를 청하라고 명하십니다. 고넬료는 베드로가 누구인지 알지 못하지만 그 음성에 순종하여 하인들을 보냅니다. 고넬료의 하인들이 욥바에 도착할 즈음에 베드로는 지붕 위에 올라가 시장기를 느낄 만큼 긴 시간 동안 힘써 기도하고 있었습니다. 하나님은 기도하던 베드로에게 세 번의 환상을 통하여 당시 유대인들의 정결 규례에 어긋나는 음식을 먹으라고 하십니다. 그러나 베드로는 거절하고 그 환상의 의미를 궁금해합니다. 베드로가 하나님의 뜻을 몰라 고민하던 중에 고넬료가 보낸 사람들을 만나게 되고 그들을 통하여 고넬료라는 사람에 대해서 알게 되고 이튿날 베드로와 그의 일행은 가이사랴로 가게 됩니다. 베드로가 가이사랴의 고넬료를 만나자 그는 엎드려 절하며 베드로를 환대합니다. 그리고 고넬료는 그의 일가와 친구들을 불러 모아놓고 베드로로부터 말씀을 듣고자 합니다. 그때 베드로는 세 번의 환상의 의미를 깨닫고 하나님께서 사람을 외모로 취하지 아니하시고 하나님을 경외하고 의를 행하는 사람을 받으시는 분임을 깨닫고 고백합니다.
그리고 베드로는 복음에 대해서 설교하기 시작합니다. 베드로의 설교는 대략 요약하면 만유의 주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하나님께서 평화의 복음을 주셨다는 것입니다. 이 말은 유대인이나 이방인이나 율법을 받은 자나 받지 못한 자 모두에게 구원의 복음을 주셨다는 말입니다. 둘째로는 하나님께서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께 성령과 능력을 가득 부어 주셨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선한 뜻을 행하게 하셨고 마귀에 눌린 사람들을 고쳐 주셨음을 이야기합니다. 이러한 기적은 하나님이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하신다는 증거임을 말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예수님을 알아보지 못한 유대의 종교 권력자들이 로마의 힘을 빌어서 예수를 죽였고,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예수를 죽음 가운데 부활시키심으로 하나님의 선이 악을 이김을 증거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생명을 사람이 막을 수 없음을 온 천하에 드러내셨다는 것입니다. 또한 예수 그리스도를 산자와 죽은 자의 심판자로 세워 생명의 주가 되셨다라고 말합니다. 이 말은 로마가 우리의 생사 화복을 주관하는 심판자가 아니라 바로 창조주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영원한 생명과 평화의 주임을 드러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삶을 따르는 이들에게 하나님 나라에 이르게 될 것임을 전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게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주 앞에 나와 새롭게 거듭나 새로운 피조물이 되어 하나님 나라와 의를 이루며 영원한 생명을 살아야 함을 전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렇게 베드로의 설교를 듣게 되자 듣고 있던 사람들이 오순절 마가다락방의 제자들에게 임한 성령이 그 자리에 있던 모든 사람에게 동일하게 임한 것입니다. 그러자 그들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세례를 받고 예수 그리스도의 공동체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은혜를 입게 됩니다. 고넬료의 하인들을 따라 이방 땅에 간 베드로의 삶은 매우 혁신적이었습니다. 유대인들의 편견과 사상을 깨뜨리는 것이었습니다. 또한 로마 제국의 백부장인 고넬료가 복음을 통해 예수님을 주님으로 고백하는 것은 더 이상 네로의 황제가 주가 아니라 예수가 우리의 주이며 그리스도임을 고백하는 놀라운 사건입니다. 이러한 변화와 파격적인 행보는 바로 복음의 능력이 임할 때 드러나는 사건이라는 것을 오늘 본문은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날 많은 사람들은 복음을 통해서 특권을 누리며 복음을 마치 율법주의의 도구처럼 정죄하고 비판하여 세상을 악으로 세우려고만 합니다. 이러한 생각은 예수님 당시의 율법주의와 다를 바 없습니다. 복음은 세상의 편견과 분열을 예수 그리스도 안에 통합하며 하나님의 평화와 의의 세상을 이루게 하는 것이 바로 복음의 능력인 것입니다.
베드로는 기도 중에 환상을 통해 하나님께서 이방과 열방의 모든 사람을 구원하시는 거룩한 뜻을 깨닫고 사회적 통념을 넘어 땅끝으로 간 것입니다. 그러자 하나님께서는 베드로의 순종을 통하여 고넬료와 그의 가족 이방 사람들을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이 되게 하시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게 하신 것입니다. 복음의 능력은 나의 성을 높이 쌓고 올라감이 아니라 담과 벽을 허물고 세상적 통념과 편견을 넘어 하나님의 마음으로 새롭게 살아가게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처럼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통해 이 땅에 이루어지게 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 가운데 진리를 깨닫고 성령 안에 새로운 피조물 되어 우리가 살고 있는 사회와 공동체에 하늘의 평화와 연대, 생명을 사랑하는 주님의 공동체를 이루며 살아가는 주님의 신실한 제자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열방을 구원의 빛으로 인도하시는 하나님, 하나님께서는 기도하며 진리 안에 살고자 하는 사람들을 통하여 세상적 통념과 편견의 벽을 넘어 열방을 구원하시는 하나님의 뜻을 깨닫게 하셨습니다. 우리 모두 성령님 안에 깨어 기도하면서 복음의 능력에 사로잡힘으로 하나님의 뜻을 바르게 깨닫고 편견과 편협함의 벽을 넘어 열방을 향한 하나님의 구원을 위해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우리의 삶의 자리가 연대와 평화, 생명 나눔의 장이 되어서 하나님 나라의 모형되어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주님의 마음을 본받는 자, 그 맘에 평강이 찾아오는 험악한 세상을 이길 힘이 하늘로부터 임함이로다. 주님의 마음 본받아 살면서 그 거룩하신 나도 이루리.
가는 길 거칠고 험하여도 내 맘에 불평이 없어짐은 십자가 고난을 이겨내신 주님의 마음 본받음이라. 주님의 마음 본받아 살면서 그 거룩하신 나도 이루리.